안녕하세요. 주식으로 부자 되고 싶은 남자 주부남 공등입니다. 먼저 시장 상황부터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피 지수가 칠월 달에, 칠월 달에 저점을 잡고 나서 자, 우상향을 했습니다. 계속 올라왔죠. 하지만 최근의 모습을 보시면 조정이 나오고 있어요. 자, 오늘은 또 일 점 이일 퍼센트 급락을 하면서 이십일 이동평균선 아래까지 내려와 버렸습니다. 지금은 지금 지수가 좀 조정을 보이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최근에 이 그 흐름, 큰 추세 흐름은 여전히 아직도 하락 추세입니다. 여기 지금 이십일, 이십 주, 이십 주 이동 평균선을 보시면 이 구간에서 조정받고 또 내려오고 있고, 또 이 구간에서 조정받고 내려왔고, 또 반등하면서 또 이 구간까지 왔죠. 왔다가 또 내려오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지금 추세 자체는 여전히 지금 하락 추세다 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코스닥도 보시면, 코스닥도 자, 최근에 지금 급락이 나오고 있죠. 금요일날 일 점 사 퍼센트 급락하고 오늘은 무려 이 점 이오 퍼센트나 급락했습니다. 올라갈 때는 찔끔찔끔 올라가다가 내려갈 때 보면 이렇게 사정없이 얻어맞고 있습니다. 자, 이게 지금 시장이 체력이 약하다는 이야기고요. 코스닥도 주봉을 한번 보시면 자, 이십 주 이동평균선 여기 내려오고, 또 이 구간에서 또 내려오고, 반등 이후에 또 이 구간에서 내려오고 있고, 또 반등 이후에 또 이 구간에서 내려오고 있습니다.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지금 하락 추세가 진행 중이다 라는 것을 지금 이 코스피나 코스닥 차트를 보면 알 수가 있고요. 자, 이런 흐름들이 아직은 지수가 강하게 상승하기 위한 그런 조건이 아니다 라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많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해외 증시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우 증시도, 다우존스도 보면 최근에 강하게 올랐다가 이제 좀 조정이 조금 나오고 있고, 나스닥도 지금 좀 조정이 나오고 있죠. 오늘 지금 일 퍼센트 넘게 좀 급락을 하고 있고, 나스닥 오늘 급락을 하면서 이십일 이동평균선 아래로 내려왔어요. 그다음에 에스앤피 오백도 지금 급락을 하고 있죠. 이틀 연속 급락하고 있고, 필라델피아 반도체지수도 또 급락을 하면서 자, 이십, 이십일 이동평균선을 또 깨버리고 내려왔습니다.
미국 증시도 이제 최근에 좀 반등 이후에 밀리는 흐름들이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독일 같은 경우에도 좀 밀리고 있죠. 밀리고 있고, 그 다음에 프랑스도 지금 좀 찍고 좀 조정을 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증시가 전반적으로 지금 조정을 보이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시장 상황이 안 좋은 이유가요, 여전히 그 미국의 연준은 다음 달에 이제 에프오엠씨 회의를 여는데 여기 빅 스텝 금리를 영 점 오 퍼센트 인상하는 거에 무게를 두고 있다. 이 금리 인상을 해서 수요가 위축이 되고 그로 인해서 경기 침체 우려가 확산되고 있다. 자, 금리를 이렇게 인상을 하더라도 지금 인플레 완화가 쉽지가 않는 상황이다 라고 하는 거고, 그 다음에 긴축은 당분간 지속. 자, 이 긴축이 뭐예요? 금리 인상이겠죠. 자, 연준의 지금 정책 자체가 금리를 계속해서 인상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빠르게 올리냐 적게 올리냐의 차이지 계속 금리를 인상하면서 긴축을 하고 있다 라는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유로존이 이제 경기 침체를 할 것이다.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의 수출이 부진할 것이다 라는 거고, 그 다음에 미국하고 중국도 지금 경기 둔화가 예상이 되고 이로 인해서 지금 한국의 수출에 타격이 될 것이다. 이런 모습들이 지수가 강하게 올라가기 쉬운, 힘든 모습이죠. 그리고 지금 제품이 안 팔린다고 합니다. 삼성과 엘지의 지금 재고가 넘쳐나고 있다고 합니다. 물건을 만드는데 수요가 그만큼 뒤따라오지 않는다는 얘기죠. 수요가 지금 약하다 라는 의미 때문에 지금 재고가 계속해서 넘쳐나고 있다. 이게 또 악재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게 소비 절벽. 왜요? 경기 침체 공포로 소비 절벽이 현실화되고 있고 재고가 급증하고 있다. 자, 이런 여러 가지 모습들을 보면 시장 상황이 예, 아직은, 아직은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자, 이 지수가 어디까지 조정을 보일지는 아무도 모르겠죠. 하지만 아, 확률상으로 보면 지수가 아, 과거처럼 강하게 상승하기는 아, 매우 좀 어렵다 라는 것이 지금 시장 상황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제 환율 한번 보시면요, 원달러 환율이 또 급등을 하고 있어요. 이건 뭐예요? 다 달러 강세겠죠. 왜 달러 강세가 일어나는 거죠? 시장 상황이 어려워지면서 달러로 돈이 몰리는 겁니다. 왜? 이게 안전자산이니까. 안전자산. 이로 달러가 강세가 되면서 신흥국의 통화, 우리나라라든가 기타 신흥국의 통화들이 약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원달러 환율이 계속 올라가고 있죠.
되고 가고 있고, 환율의 월봉을 보시면 여전히 지금 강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게 어디까지 올라갈지는 아무도 모르죠. 하지만 현재 상황으로 보면 지금 원달러 환율은 상승이 계속 지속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로 인해서 지금 지수가 좋아지기가 지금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전반적인 시장 상황은 여전히 어렵다 라는 것들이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고요. 종목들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시장 상황이 어려워지면서 종목들도 보시면 이제 엘지이노텍이 올해 초까지만 하더라도 엄청나게 강한 종목이었습니다. 피씨비 종목이죠. 하지만 최근의 모습을 보면 이런 고점들이 낮아지고 있어요. 아직은 여기 저점을 깨지 않고 있지만 이 저점을 깨고 내려온다면 순식간에 밀릴 가능성도 높습니다. 지금 이제 아이티 업황이 전반적으로 안 좋죠. 반도체도 그렇고. 그러다 보니까 이런 저점을 어느 순간 한 방에 이탈하고 내려올 수도 있다 하는 모습들. 예, 이게 과거의 주도주였죠. 근데 현재는 지금 흐름이 별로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카카오게임즈. 카카오게임즈는 여전히 안 좋습니다. 그러면 이게 뭐 메타버스 관련주였고 제가 예전에 많이 추천을 드렸는데 금리 인상이 본격적으로 진행이 되면서 지금 그 성장주들, 대표적인 게임주들이 흐름이 상당히 안 좋습니다. 어, 최근에도 좀 조-, 바-, 반등하다가 또 밀려 내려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추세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상당 기간 시간이 필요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긴축 때문에. 금리가 인상을 멈추고, 예, 이제 인하를 하려는 움직임들이 나왔을 때 좀 이런 종목들이 움직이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산 퓨얼셀 수소 관련주죠. 예전에 과거에 엄청나게 올라갔던 수소 관련주인데 여전히 지금 추세 자체가 지금 약합니다. 종목들이 약하다. 그리고 에코프로 비엠도 이차전지 쪽에서 일단 돈은 잘 버는 그런 기업이지만 오랫동안 많이 상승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작년 십일월 달에 고점, 자, 올해 유월 달에 고점, 그 다음에 최근에 팔월 달에 고점, 자, 이런 고점들을 넘어서지 못하고 있죠. 주가의 모습이. 자, 이렇게 고점을 넘어서지 못하면은 자, 내려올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돈을 잘 벌고 성장성은 뛰어나지만 지금 차트의 모습을 보면 지금 힘이 많이 약해진 상태다 라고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천보 같은 경우에는 미리 지금 추세가 꺾여버렸죠. 에코프로는 비엠은 그나마 좀 버텨주고 있는데 천보는 이미 추세가 꺾였습니다. 작년 십일월 달에 고점을 찍고 지금 고점이 점점 낮아지면서 지금 추세가 하락하고 있다. 이런 모습을 보면 이차전지주들이 지금 앞으로 그렇게 전망이 좋아 보이질 않습니다. 차트가 미리 밀리는 거 보면.
그리고 카카오도 지금 보시면 추세 자체가 완전 무너져 있어요. 잠깐 반등에 또 밀립니다. 그런 종목들은 지금 만지시면 안 되는 거고, 그리고 디비하이텍도 반도체주들이 지금 업황이 안 좋죠. 이게 실 추세 완전 무너져 버렸죠. 완전 무너졌고, 반도체 장비주 지금 피에스케이도 지금 추세가 완전히 무너진 상태. 그리고 심텍, 이제 과거에 그 올해 초까지만 하더라도 피씨비 종목의 거의 대장이었죠. 올라갔는데 지금은 추세가 반대로 완전히 하락 추세로 지금 전환이 됐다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반도체 부품조전 하나 머티리얼즈도 올해 초까지만 하더라도 좀 괜찮은 흐름이었는데 최근에 주가 모습을 보면 완전히 그냥 산사태처럼 무너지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런 종목들은 지금 추세가 많이 무너져서 회복이 쉽지 않은 상태의 종목들이고요. 반대로 보시면 자, 에이치디 현대, 자, 오늘 상승을 했네요. 플러스 났습니다. 일 점 일팔 퍼센트. 자, 이런 종목들이 지금 바닥에서 잘 버텨지고 있고 지수가 조정해도 올라가는 종목들, 강한 종목들이겠죠. 그리고 성광벤드 오늘 좀 조정했지만 지수 모습과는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이런 것들이 바로 주도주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태광도 마찬가지로 이 조선 기자재인데 오늘 별로 빠진 것도 없습니다. 이렇게 많이 올랐는데 오늘 영 점 오육 퍼센트 조정했어요. 그런 종목들이 지금 강한 종목이다. 그리고 현대중공업도 마찬가지로 오늘 지수가 크게 빠졌는데 빠진 게 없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한국카본, 이 조선기자재주 오늘도 상승을 했네요. 일 점 구구 퍼센트 상승했고, 그 다음에 현대일렉트릭 오늘 영 점 삼 퍼센트 빠졌습니다. 지수 대비해서 하락한 게 없죠. 네, 추세는 여전히 지금 보면 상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대미포조선 오늘 영 점 구 퍼센트 빠졌네요. 거의 빠지지도 않았어요. 네, 고점 찍고 지금 빠지지도 않았습니다. 네, 이런 종목들이 강한 종목. 네, 동성화인텍 또 조선기자재인데 오늘 또 종가상으로 또, 또 전고점을 넘어서 버렸죠. 네. 자, 보시면 아, 추세가 하락하고 약세인 종목이 있는 반면에 이 강한 종목들, 추세가 강한 종목들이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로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강한 종목, 조정을 잘 버티고 상승할 때는 또 많이 올라가는 종목, 그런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집중 공략하셔야 됩니다. 저는 이 현대일렉트릭이라는 이 종목 자체가 추세도 상당히 괜찮고 실적도 상당히 괜찮고 그 다음에 업황 자체가 상당히 괜찮습니다. 상당히 매력적으로 보고 있고 제가 이 종목을 최근에 많이 강조를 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조선주들 여러분들에게 많이 말씀드렸죠. 최근에도 말씀드렸는데 조선주들을 여러분들이 집중적으로 보셔야 됩니다.
업황 자체가 지금 turnaround 하고 있습니다. 오랜 기간 동안에 에, 조정을 하다가 이제는 조정을 마치고 바닥에서 저점을 높여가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실적도 좋아지고 있고 업황도 좋아지고 있다는 거죠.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눈여겨보셔야 되고요. 지수는 좀 더 조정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뭐 박스권이 될 수도 있고 좀 더 하락할 수도 있지만 좀 강한 종목들, 주도주들은 조정을 조금 약하고 올라갈 때는 또 강하게 올라갈 수 있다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강한 종목은 조정을 잘 버틴다 내용을 설명해 드렸는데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